투온 토스전입니다. 상대는 1839점 토스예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딱 봐도 아이디 그냥 새로 파가지고 하는 것 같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21 3게이트 필살기 한번 써볼게요. 상황 봐서 그렇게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마인드를 그렇게 잡고 하겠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21 3게이트 필살기 쓸 때는 선드라로 시작해서 넘어가면 진짜 강력해요. zealot 안 찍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상황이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으니까.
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오케이, 원서치. 일단 기분 좋죠. 일단 나 사이버 늦어지더라도 캐논러시 먼저 박을게요. 상대도 zealot 안 찍는 빌드니까 즉흥적으로. Pylon 빨리 박혔어. 이거 꽤 타격 있습니다 이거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오케이, zealot 찍게 만들었고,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zealot 뛸 거거든요. 자기 zealot 찍은 게 아까워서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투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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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ealot 2개 찍었다라는 거, 이거 큽니다. 이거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일단 사업 취소하고 다크 한번 써볼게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투질? 원질도 아니고 투질, 이거 본 거 의미심장한 거거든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괜히 생각 없이 투질 뽑지 않아요. Probe 정찰을 허용하면 안 되겠죠? 나도 맞춰서 투질 뽑아주시고, 상대 올 것 같아 이거 분명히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저도 거기에 맞춰서 병력 쉼없이 뽑을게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다크스나 설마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뭐하냐? 느낌이 있거든요. Probe가 왠지 절로 갔을 것 같다라는 그 느낌. 뭐하는 거지? 이거 observer네? Observer, observer, observer.
전투가 날 부른다.
날 활용해라.
빨리 다크 뒤로 빼고.
미네랄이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야, 이제 전락 오졌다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 깰 시간 안 되거든요, 상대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이걸 GG를 안 친다고?
업그레이드 완료.
넥 지을 돈이 있나? 넥 지을 돈 있으면 혹시 몰라. Zealot 앞장 세워서 올 수 있어요. 셔틀로 다크 드랍 한번 해볼게요. 옵이 여기 하나 떠 있는 것 같거든요.
업그레이드 완료.
다크 찍으면 안 되겠다. 지금 옵이 보고 있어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전투가 날 부른다. 지하우스. 전투가 날 부른다. 내 목숨을 라이어에. 카살베 템플라.
다시 한번 테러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이거 안 빼냐.
길이 정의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GG 나오네.